중앙절, 음력 구월 구일은 무슨 날일까요? 그런 분들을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합쳐서 드리는 날이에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추석하고 설날 지내. 그거는 차례라고 해요. 제사가 아니에요. 제사를 한 번은 지내고 싶은데 누구를 어디서 어떻게 지낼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백중하고 음력 구월 구일 구구절은 틀린 날이에요. 어, 어머니들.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자, 여러분, 중앙절, 음력 구월 구일은 무슨 날일까요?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음력 구월 구일은 구구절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중앙절이라고도 얘기해요. 그날은 무슨 날이에요? 라고 어머니들이 궁금해하세요. 자손이 없는 조상님들, 제삿날을 모르는 조상님들. 시집을 갔는데요. 돌아가신 분은 있는데 그날이 제삿날을 모른답니다. 저희 조상님 중에 자손이 없었답니다. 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합쳐서 드리는 날이에요. 그러면 주로 이런 분들은 고향에 조상님이 이북에 계신 분들, 또 어부, 저희 조상님들이 배 타러 나가서 배, 고기 잡으러 나가셨다가 돌아오지를 못해서 언제 그분이 제삿날인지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 음력 구월 구일 날 저희 무속인의 힘을 빌려서 제사를 지내는 날이에요. 저희가 제사를 지내고 싶은데 못 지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요즘은 이 현실에서 어, 조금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그러나 제사는 지내고 싶고요. 또 날짜는 모르고요. 또 어떤 분을 지내야 되는지 모를 때 저희 무속인들의 힘을 빌려서 저희 용인 중전마마도 음력 구월 구일 날은 그냥 일 년 제사 한꺼번에 내 조상님들 증조부터 해서 제사를 지내드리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조금 넓게 보는 거죠. 어, 제삿날 모르는 조상님만 지내는 게 아니라 제사는 못 지내요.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지내고 싶어 드려요. 그게 음력 구월 구일 저희 무속인의 힘을 빌려서 제사 지내드려요. 대신 저희가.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추석하고 설날 지내. 그거는 차례라고 해요. 제사가 아니에요. 물론 개념은 비슷해요. 그러나 제사하고 차례는 틀려요, 여러분. 자, 차례는 축문을 사용하지 않아요. 축문이 무엇인지 알죠? 그리고 떡국을 사용하고 아침에 또 지내고 촛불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차례예요, 여러분. 그러나 제사라는 것은 죽은 사람의 기일, 그 사람만을 위한 제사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삶에는 큰 게 차지하는 게 제사예요. 그런데 요즘은 제사 못 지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제사 지내시는 분보다 못 지내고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분이 더 많으세요. 그러나 제사를 그냥 가기에는 조금 여러분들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부인이 싫어해서 또 남편이 싫어해서 어떤 환경 때문에 못 지내시는 분들, 그러나 마음은 무겁습니다. 제사를 한 번은 지내고 싶은데 누구를 어디서 어떻게 지낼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용인 중전마마는 구구절이라 해서 음력 구월 구일 날 제사를 합동으로 지내는 날이니 여러분들 어, 이 무게감을 놓고 한 번은 저도 이 조상님들을 놓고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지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대표번호로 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정말로 정성껏 제사 지내드려요. 그래서 또 형편이 어려워요 라시는 분들도 어, 너무 이렇게 금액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 마음이 있으시고 내 조상님을 위해서, 조상님들을 위해서 제사 지내고 싶고 날짜는 모르고 고향에 다 어르신들이 고향에 계신 이북이래요. 저희 어르신들이 시댁 어르신들이 또 친정집이라 제사를 못 지내고 너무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제사를 지내드리는 날이에요, 여러분. 백중하고 음이는 조금은 틀립니다, 여러분. 백중하고 음력 구월 구일 구구절은 틀린 날이에요, 어, 어머니들. 그러니까 제사 내 조상님들을 위해서 뜻 모르고 이름 모르고 제삿날 모르고 돌아가신 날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내는 날입니다. 음력 구월 구일 한 번 딱 지내는 거예요. 어, 구구절이라고 중앙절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안내 문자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조상, 내 조상과 뿌리를 알려드리는 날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대표번호까지 같이 나가고 있으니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 오늘 구구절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